안녕하세요, 히스테리아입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배틀필드 시리즈가 스팀에 출시되었습니다. 이미 오래된 떡밥이었어요. 예전에 기억나는 분들도 있으시려나 모르겠는데 진짜 오래전에 제가 얘기를 했어요. 이에이는 이미 스팀 시장을 넘보고 있었습니다. 스타워즈 폴른오더가 이번에 스팀 출시하면서 대박이 났죠. 이미 거기서 얘네는 돈맛을 봤어요. 스팀은 돈이 된다. 근데 솔직히 좀 아쉬운 게 스팀에서 제일 잘 팔릴 거고 잘 팔려야만 하는 게 배틀필드 파이브예요. 배필원이 갓게임인데 뭔 배틀필드 파이브냐 할 수 있는데 배필 파이브가 최신작이잖아요. 얘네 현재와 미래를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배필 파이브에 대해서 설명할 건데 좀 암울한 상황이에요. 솔직히 이번 패치가 진짜 가패치는 맞아요. 근데 마지막 패치라는 점. 새 컨텐츠가 되게 많이 나와가지고 할 게 많아졌거든요. 하지만 이거는 우리 올드 유저 입장이고 스팀을 통해 유입을 하는 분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 영상 보고 새로 유입하시려는 분도 계실 수도 있는데 같이 잘 생각해보자고요. 이전에 올린 영상 한번 보고 오시는 것도 좋고요. 자, 그러면 설명 들어갑니다. 대다수의 온라인 게임은 지속적으로 패치를 합니다. 왜냐? 토끼공듀가 많이 생기면 안 되거든요. 질려서 탈조각 재는 사람들을 막으려고 새로운 컨텐츠를 내놓고 하는 건데 이건 배틀필드 파이브 포함 모든 배필 시리즈가 스팀 시장에서 겪을 문제인데 새 컨텐츠가 없어요. 완성품을 다 내놨거든요. 기존 유저들은 계속 하던 거니까 애정을 당연히 가지고 합니다. 저 토끼공듀 짤처럼요. 근데 신규 유입 하시는 분들은 완성품이라는 게 당연히 애로사항이 됩니다. 싱글게임 싫어하시는 분들이 왜 싱글게임을 싫어하냐? 결국에 언젠가는 할 게 없어지거든요. 컨텐츠 업데이트가 없다? 마찬가지예요. 언젠가는 질리게 돼 있습니다. 저도 그래서 한 달 동안 탈주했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얘네가 세일 품목을 잘못 정했어요. 뭐가 됐건 사람들은 최신작에 관심을 가집니다. 새로 나온 게 헌 것보다 좋잖아요. 근데 이 멍청한 새끼들은 배필 파이브를 오십 퍼센트 세일해놓고 졸라 옛날 게임인 배필 쓰리를 칠십오 퍼센트 할인을 해놨어요. 벌써부터 돈 빨아먹으려고 작정했어. 완전 악덕 대기업 마인드죠? 누가 옛날 게임을 사겠어. 현실을 직시해야 되는데. 뭐 사실 이게 고도의 상술일 수도 있는데 옛날 게임 세일 크게 해놓고 어그로 끈 다음에 최신작 사게 하려는 거일 수도 있어요. 오십 퍼센트 세일이 절대 작은 게 아니거든요. 근데 또 뭐가 문제냐? 진짜 저 이거 보고 완전 쌍욕했습니다. 미친 새끼들이라고. 이 미친놈들이 진짜 쓸모 일도 없는 스킨들을 끼워 팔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뭔 소리냐? 배필 파이브 단품은 스팀에다 출시 안하고 Ultimate Edition, 흑우 에디션이라고 알려진 이것만 내놨어요. 단품은 스팀에서 못 삽니다. 오리진에서 단품을 팔고 있긴 한데 만 칠천육백이십오 원에 팔고 있어요. 근데 스팀에서 파는 Ultimate Edition 삼만 육천 원 하거든요. 가격 차이 거의 두 배 가까이 되죠. 이거 소비자 기만입니다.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유입하시는 분들 흑우로 만드는 거예요. 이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그럴 일 없겠지만요. 아낀 돈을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계좌 부릅니다. 신한. 어쨌든 이번에도 실망밖에 안 주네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예언합니다. 와드 잘 박아두세요. 곧 성지되니까. 스팀 출시 때문에 핵쟁이들 더 유입될 겁니다. 배틀그라운드만 봐도 선례가 있죠. 말 더 해봤자 입만 아프니까 결론만 말하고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에이 너네 돈 없냐?